교통 검문을 피해 달아나던 알제리계 10대 소년이 경찰의 총에 맞아 숨진 프랑스에서 대규모 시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곳곳에서 닷새째 폭력 시위가 벌어지면서 밤사이 700명 넘는 사람들이 추가로 체포됐습니다. 소환욱 기자입니다.
경찰 총격으로 숨진 알제리계 17살 나엘 군의 장례식에는 가족과 지인이 모였습니다. 나엘의 할머니는 손자의 죽음으로 촉발된 전국적인 시위가 끝나길 원한다고 호소했습니다.
Je leur ai dit arrêtez, arrêtez. Ils ont fait ça le prétexte de Naël. Non, ils n'ont pas s'arrêter. Moi, qu'ils arrêtent, qu'ils ne cassent pas les vitrines, qu'ils ne cassent pas les écoles.
하지만 시위는 닷새째 이어졌습니다. 파리 남부 라이레로즈시에선 시장 집에 차가 돌진하면서 불이 나 부인과 아이가 다쳤습니다.
Il n'y a aucun doute sur le fait qu'ils voulaient brûler la maison. Et de fait, à partir du moment où ils ont compris qu'il y avait quelqu'un à l'intérieur parce que des lumières sont allumées.
북부 도시 릴에선 보건소가 불타서 완전히 파괴되는 등 프랑스 전역에서 차량 577대와 건물 74채 등이 불에 탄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밤사이 체포된 인원은 700여 명으로 전날 체포된 1,300여 명보다는 많이 줄었습니다. 시위 진압을 위해 경찰 4만 5천여 명이 투입됐는데 다르마냉 내무장관은 단호한 대응 덕분에 더 평온한 밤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마크롱 대통령은 23년 만에 독일 국빈 방문 일정을 연기하고 연일 대책회의를 주재하고 있습니다. 자국 관광객이 탄 버스가 시위대의 공격을 받은 중국 등 각국 정부는 시위 영향이 있는 지역을 피하라고 권고했습니다. SBS 소환욱입니다.